자, 삼각함수의 그래프 유형 11번부터 13번까지 다시 한번 정리할게. 유형 11번. 자, 얘는 어때? 절대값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당황할 거 하나도 없어요. 나는 최대값, 최소값이라고 하면 그 y값 얘기하는 거야. 어? Y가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2 플러스 k 뭐 이따위로 돼 있거든. 어? 그럼 나 한번 물어보고 싶네. 어. 박지훈 양, y는 절대값 x 그래프 그릴 수 있나요? 있어 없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그럼 얘기하면 돼. 절대값의 기본은 이 절대값 안이 양수냐 음수냐 나누는 거야, 상황을. 만약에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면, x가 0보다 작다면 이렇게 나누라고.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 뭐야? Y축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 x가, x는 좌우였잖아. 이때는 절대값이 플러스 그냥 풀려. Y는 x. Y는 x는 어떻게 생긴지 알죠? 이런 직선. 음수일 때는요, 마이너스부터 절대값이 풀려요. 얘는 x가 0보다 작을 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는 직선. 해가지고 기본적으로는 V자 모양이 나와. 그 y는 절대값 2x가 되든 y는 3 절대값 x가 되든 기본적인 모양은 어때? 똑같아. 뭐 이렇게 되냐? 뭐 이렇게 되냐? V자 모양이 나오게 된다고. 이해했어? 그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 그래프 어떻게 하면 될까? 어? 얘가 V자 모양이었다라고 한다면 얘는 뭐? 어? 뭐라고요? 잘 안 들려서 말을 <laughs> 크게 틀려도 돼. 반대로 뾰록 넘기면 되는 거야, 그지? 3 모양 이런 거. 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지? 이해됐어? 어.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 빼기 1, 뭐 플러스 3 이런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을까? 별거 아니지. 기본적으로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 그래프, 이런 뾰족한 3모양 그래프를 x축으로 y축으로, 그래, 모두들 다 그릴 준비가 되어 있어. 안 할 뿐이지. 1,3을 기준으로 뾰족한 그래프 이렇게 그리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이해되니? 어. 자, y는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2 플러스 k 이렇게 돼 있잖아. sin x를 뭐 t라고 치환할 거야. 치환하면 그 범위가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되겠죠. 그죠? Y는 빼기 절대값 t 플러스 2 플러스 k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어차피 이런 1차 함수랑 같은 놈이라고. 그 얘는 y는 절대값 마이너스 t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대충 k만큼 평행 이동한 거잖아. 그래프는 대충 요래요래 생겼겠네. 그죠? 이해되심? 근디 말이야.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이 왼쪽은 안 그려져. 여기가 마이너스 2였으니까 마이너스 1부터 대충 여기 정도, 1 정도에서만 그려진다고요. 대충만 그리면 돼. 그럼 최대는 언제 나올까? 아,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가 있네요. T가 1일 때 최소겠네요. 이해됐어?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 합. 최대값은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더하기 최대값은 1 집어넣었을 때, 거꾸로 얘기했나? 최대값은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최소값은 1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3 플러스 k, 그 더한 게 얼마다? 1이다. 자, k가 구할 수 있니? 됐어. 이렇게 치환해서 그냥 범위에 따라 그래프 그려주면 돼요. 슝슝슝슝슝. 유형 12번. 이차함수 형태. 이거 중요하죠. 요로롱. 가장 많이 나온 형태이기도 해요. 자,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y는 마이너스 2배의 sin 제곱 x 플러스 2 코사인 x 플러스 1의 최대값, 최소값 더한 게 얼마냐 물어봤어. 자, 여기서 문제가 돼. 어차피 치환하려고 했는데 sin x를 t라고 치환할까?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할까? 뭘로 하고 싶어? 뭘로 해야 될 것 같아? 어떻게 알았어? 잘했어. 알고 있네. 여기 2차식이 있고 여기 1차식이라고 한다면 2차식은 말이야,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항상 1이니까 바꿀 수가 있거든, 다른 놈으로. 어? 근데 코사인은 바꾸기 힘들잖아. 루트 들어가고 막. 오케이? 그래서 코사인 x를 기준으로 하자. 코사인 x를 t라고 한다면 x값의 범위가 딱히 주어지지 않았다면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되겠지 뭐.
Y는 마이너스 2에 1 빼기 t의 제곱, 사인 제곱 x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꾼 거, 그지? 응. 플러스 2t 플러스 1. 자, 어라? 플러스 2t의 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한 문자에 대한 2차식이 있어요. 여기서 최대값 최소값 구하고 싶으면 뭘 이용했다? 한 문자에 관한 2차식 최대값 최소값 구하려면 완전 제곱식, 그지? 이제 하도 많이 했잖아. 알고 있었죠? 대답만 안 했을 뿐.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면 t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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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어차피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최소값 될 것이고, 범위가 마이너스부터 1까지니까 뭔데? T가 1일 때 최대값 되겠네. 여기다 집어넣지 말고 여기다가 한 번은 마이너스 2분의 1, 한 번은 1 집어넣어서 계산하시면 돼요. 이해되니? 유형 13번. 자, 이제 분수함수를 까먹었을까봐 물어본 거야. 분수함수. 자, y는 sin x 플러스 2, sin x 플러스 2 분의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1 따위가 있어요. 이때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하시오. 또 더하래. 자, 이번엔 승은이랑 놀아보자. 승은아, Are you ready? 아니요. 자, sin x를 t라고 치환하면 x의 범위가 딱히 주어지지 않았을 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야. 그러면 y는 t 플러스 2 분의 마이너스 t 플러스 1 따위가 됐어. 너 이런 분수함수 있을 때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와우. 괜히 물어봤어. 지은, 분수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지금 있다고 했는데 나중에 못하면 겁나 맞는겨. 자, 모르면 지금 얘기해야 돼. 물어볼 때. 처음은 내가 다 가르쳐줘. 모르면. 두 번째는 안 가르쳐줘. 일단은 다시 듣고 싶어요? 아, 그래. 얘기하면 돼. 자, 분수함수 y는 ax 플러스 b 분의 뭐 cx 플러스 d꼴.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분수함수는 이렇게 분자 분모가 1차인 것만 다루게 돼요. 어? 응. 이런 분수함수 간단한 거.
분모에 x가 있으면 다 분수함수인데 어려운 건 너네가 힘드니까 분모가 1차, 분자도 1차인 것만. 오케이? 이 상태는 그래프 그리기가 힘들어. 그래서 y는 x-mn분의 k 플러스 n, 이게 그래프 그리기 쉬운 표준형이야. 얘를 이런 식으로 일단 바꾸는 과정이 있어야 돼. 분모에 x 있으면, 분자에 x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상수만 남겨야 돼. 어떻게 남길 건데요? 나눠. T 플러스 2로 나눠. 그럼 마이너스 t 플러스 2에 마이너스 2 플러스 2. 이따위로 바꿀 수가 있다고. 그래서 y는 t 플러스 2분의 3 빼기 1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 이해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분자에 있는 x를 분모로 나눈다. 몫과 나머지 이렇게 생길 거야. 몫은 바깥으로 나가고 나머지가 분자에 남는 거지. 응. 자, 이따위로 만들어졌다 라고 한다면 그래프의 개형은 이렇습니다. 자라랑. 기본적으로 y는 x분의 k 그래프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이동한 거죠. 그래서 x는 m, y는 n, 예를 들어 여기 정도 점근선이 되고 k 값에 따라서 1, 4 분면, 3, 4 분면에 그려지든가, 이때는 k 값이 양수일 때 k 값에 따라서 2, 4 분면, 4, 4 분면 점근선 기준으로 양수, 음수 나눠야 된다고. 자, 그럼 얘는 양수잖아, 양수. 점근선이 뭐겠어? 분모가 0이 될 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오케이? 양수니까 1, 4 분면, 3, 4 분면. 이해됐어, 이제? 예. 근데 범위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과 1 사이잖아요. 마이너스 1에서부터 1, 어딘지 모르지만 대충 여기만 그려진다고. 언제 최대가 돼? 마이너스 1일 때 최대, 1일 때 최소. 됐어? 집어넣어서 하면 돼, 이제. 이해되니? 야, 다른 경우에도 마찬가지야. 이게 우리가 수학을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분수함수 형태가 나올 때가 또 있을 거야. 그래프 그리는 거 기본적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알겠지? 좋아. 그럼 유형 13번까지 정리했고요. 잠깐 정리할 시간 갖고 삼각 방부등식 풀어볼게요.